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함께 찬양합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릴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보리라. 그날에 주의 영광 가득한 세상 우리는 듣게 되리. 온 세상 가득한 승리 함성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하나님, 세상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이를 위해서 많은 사역자들이, 많은 성도들이 선교와 전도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이슬람이 또 인본주의가, 공산주의가, 향락주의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나라에도 코로나 이후에 많은 이들의 신앙이 식어지고 전도의 문이 닫혀가고 있다고 합니다. 주여, 오늘부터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성령님의 역사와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사도가 되어서 초대교회 주인공처럼 주의 복음을 외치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능력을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옵소서. 이 기도회 가운데 주께서 임재하시고 역사하시고 충만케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부터 겟세마네 기도의 시간에 사도행전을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받고자 하고 또 기도의 제목을 얻고자 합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로 5절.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사도행전을 시작하면서 오늘 서론적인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사건은 인류의 역사를 서기 전과 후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예수님 오신 이후를 AD, Anno Domini, 주의 통치 시대, 그 이전은 BC, Before Christ, 그리스도 이전의 역사로 예수님이 역사의 중요한 분기점이 되었습니다.
사도행전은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난 그 뒤의 이야기로부터 시작이 되면서 부활 승천하시는 이야기, 그리고 어떻게 초대교회가 시작이 됐는지, 이 일에 성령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사도들 행한 모든 기록이 성령님과 함께 행해졌음을 우리에게 보이고 있습니다. 약 32년경에 성령이 강림하게 되고요. 34년쯤에 사울이 회심을 하게 되고, 그리고 사울이 나중에 바울로 바뀌게 되지요. 47년쯤에, 서기 47년쯤에 바울의 1차 전도 여행, 2년 뒤에 예루살렘 종교회의, 그리고 54년도에 아주 포악했던 핍박자 네로 황제가 즉위하게 되고 58년쯤에 바울이 로마로 호송됩니다. 62년도에는 야고보가 순교하게 되고 64년도에 네로 황제의 박해가 아주 극한 상황에 이르게 되고 70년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로마에 항거하다가 예루살렘이 완전히 함락되게 됩니다. 그리고 네로 황제 못지않은 도미티아누스의 대박해가 81년부터 96년까지 진행이 되고 약 100년쯤에, AD 100년쯤에 사도 요한이 사도들 가운데 제일 마지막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랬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요한에게 어머니를 의탁했었습니다. 자, 이런 시기적인 흐름을 보면서 자, 사도행전 오늘 개론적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의 저자는 누가지요. 그래서 누가는 데오빌로요라는 사람에게 먼저 쓴 글 그리고 이어서 쓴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먼저 쓴 글은 누가복음이지요. 그리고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하는 누가는 직업이 의사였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보면 의학적인 용어라든지 의사적인 특징에 나타나는 그런 표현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것은 63년쯤으로 생각을 하고 아마 로마에서 기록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사도행전을 기록한 목적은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교회가 어떻게 발전해 나갔는지, 또 이 복음이 유대인들에게 어떻게 전해져야 될지 유대인들이 정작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니, 지금도 마찬가지죠. 유대인들은 유대교에 빠져 있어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고 있지요. 그리고 헬라적인 이런 신비적이고 다신교적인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만이 참 신이신 것을, 예수님만이 참 구세주이신 것을 사도 바울이 강조하기 위해서 사도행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도 바울의 사역을 누가가 강조하면서 소개하고 있는데, 이 당시에는 정치적으로는 로마 제국이 강력한 대제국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팍스 로마나, 로마의 힘에 의한 세계 평화가 유지되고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지경이었고, 정치적으로는 로마 제국이었지만 문화적으로는 헬라 문화가, 헬레니즘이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은 식민지를 다스리는 데 있어서 정치적인 분규를 우려해서 식민지 각각 국가의 종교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 국가마다 우상과 미신이 만연하게 됐고, 식민지 국가 종교만을 인정하면서 또한 황제 숭배를 강조하다 보니까 이 자체가 모순점이 있었습니다. 식민지의 고유한 자기네 종교를 인정하면서도 동시에 황제가 신처럼 숭배받기를 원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감당하기 힘든 그런 요소였습니다. 자, 이 사도행전의 특징은 역사적인 기록을 담고 있고 선교적인 내용이 주된 핵심이고 성령의 역사가 실제적으로 강조되고 있으며, 이 사도행전은 앞으로 나오게 되는, 뒤에 나오게 되는 바울 서신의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1장에서 28장까지 이루어져 있으므로 신약성경에서는 좀 긴 분량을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1장에서 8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1장에서 5장까지 어떻게 교회가 시작되고 성장되는지, 5장에서 8장 초반까지 교회가 박해를 당해서 예루살렘에서 밖으로 흩어지는, 그리고 8장에서 12장까지는 유대 지역과 사마리아 전도, 여기에는 빌립이 전도를 했고 사울이 회개하는 내용이 나오고 베드로가 활동을 했고 박해받는 초대교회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3장부터 마지막 28장까지는 이 교회가 안디옥 교회에서 선지자를 세우게 되고 이 선지자들이 선교사가 되고 사도가 되고 이들이 전도여행을 떠나면서 1차, 2차, 3차 전도 여행, 그리고 바울이 로마로 호송되어가는 과정까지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런 사도행전 역사를 보면서 얼마나 사도행전의 역사가 동적이고 강력한지 우리는 사도행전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에 어떤 흥분과 감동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사도행전 28장으로 끝나지만 어쩌면 우리들이 사도행전을 이어나가야 하지 않나. 우리들이 사도행전 29장, 30장 써나가지 않나. 사도 바울이 로마로 들어갔지만 이 로마에서 점점점 복음이 퍼져서 로마에서 퍼진 복음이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되어지고 로마에 의해서 점점점 기독교가 세계로 퍼져나가게 되고 이 기독교가 결국은 우리나라까지도 들어오게 된 것이지요. 이제 우리가 미전도 종족을 향해서 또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전도의 역사를, 선교 역사를 계속 이어나가야 합니다. 미전도 종족에 대해서는 보통 복음화율이 3%, 뭐 어떤 사람은 4%도 얘기하는데 3, 4%가 안 되면 미전도 종족이다, 그런 표현을 쓰고 있지요. 요즘 우리나라 청년들이 어떻게 보면 미전도 종족이 되어버렸습니다. 중고등학생들이 미전도 종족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이야기는 중고청 이 대상자들 중에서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이 5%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20명에 1명 정도 교회를 나오고 있지요. 한 반에 한두 명 교회 다니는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영적인 자세를 새롭게 하고 우리들이 사도가 되어서 사도행전을 이어나가야 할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 전체의 요절 말씀을 본다고 하면 1장 8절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되라가 아니라 되리라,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실제 말씀대로 사도행전의 패턴이 이어져 갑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들, 마가의 다락방에서 저녁 기도에 힘쓰다가 성령 충만받은 120 문도에 의해서 예루살렘의 초대교회가 생겨나게 되고, 이 초대교회에 믿는 사람이 3천, 5천 늘어가게 되고, 베드로 사도의 설교를 듣는 사람이 어찌 않고 어찌 않고 가슴을 치면서 통회 자복하자 베드로는 너희가 회개하라, 세례를 받으라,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였고, 이런 사람들이 중심되어서 예루살렘 교회가 시작이 되지요. 그게 5장까지 이야기인데, 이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이르게 되면서, 박해가 있으면서 예루살렘에 있던 성도들이 흩어져 나가게 됩니다. 이 흩어져 나가는 것이 예루살렘과 유대와가 되어진 것이고, 또 멀리 가는 사람들은 빌립이나 이런 사람들은 사마리아 지역까지, 유대만 하더라도 예루살렘과 동일 문화권, 동일 인종, 어떤 거부감과 거리감이 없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로 가면 이건 상황이 달라집니다. 사마리아부터는 다른 나라 같은 느낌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지역적인 초대교회 시작, 유대 동일 문화권, 같은 인종, 여기 전도, 그리고 사마리아는 이제 이방 지역으로 퍼져나가는 것이고, 사마리아 다음이 바로 땅끝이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시작된 이 복음이 유대 사마리아 땅끝으로 이어지면서 사도행전은 이 패턴에 따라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을 시작하면서 먼저는 기도에 힘써야 되겠다는 겁니다. 성령 받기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면 성령 받게 되고, 성령 받으면 증인이 됩니다. 이 증인에 의해서 복음의 역사가 퍼져나갔지요. 오늘 우리들 이제 코로나 시대가 거쳐가면서 더 열심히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요즘 새벽기도 시간에 간절히 부르짖고 열심히 기도하겠는데요. 열심히 부르짖어 기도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가정가정들이 다 인가기도 되어지고, 전도 대상자 관심전도의 문이 열려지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구원받는 사람을 더하게 해주시는 하나님 역사를 증거하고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기도에 힘쓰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다가 성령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받아서 증인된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들 때문에, 나 때문에 구원받는 이들이 늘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사도행전 역사를 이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겟세마네기도의 시간에 사도행전을 다시 대합니다. 주여, 내가 사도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성령을 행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기도하다 성령 받고, 내가 성령 받아서 하나님의 증인이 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증인이 되게 하시고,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셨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예수가 나의 구세주이심을 증거하고 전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사도행전의 놀라운 성령 역사가 오늘 우리들에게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은혜 충만을 주시옵소서. 사랑 충만을 주시옵소서. 말씀 충만을 주시옵소서. 능력 충만을 주시어서 오늘 우리들이 힘있게 주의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복된 성도들 다 될 수 있게 하시고 사명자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도행전의 놀라운 역사가 이어져 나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얼마나 많은 도전이 우리에게 있는지 모릅니다. 아버지여, 가장 큰 도전은 우리로 하여금 무기력해지고 나태하게 하는 줄로 믿사오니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내가 사도가 되어서 사도행전 역사를 이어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영등포교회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 영등포교회가 아버지여 기도의 중심자가 되게 하시고 사랑의 중심자가 되게 하시고 전도와 선교에 열린 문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많은 이들이 주 앞으로 나와서 아버지여 노아의 방주가 되어서 생명선 타고 구조받는 구원받는 놀라운 사명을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모두가 이름에서 애쓰며 힘쓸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아버지, 장마철을 대하여 어려운 가운데서 주의 성령과 동행하면서 승리하는 복된 생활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는 복된 성도 복된 교회로 사도행전의 역사를 이어갈 줄로 믿습니다. 주여 축복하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립니다. 아멘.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주시겠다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시고 변함없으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시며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힘주시고 전도하게 하시고 사명자로 살게 하시는 역사가 우리 모든 교우들 가운데, 전도 대상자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열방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여, 우리가 사도가 되어서 성령 역사를 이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시옵소서.